진공청소기 지금 코인기에 보시면은 코인기가 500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500원을 갖다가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제 그 100원짜리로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100원짜리로 바꾸는 방법을 일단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런 코인기 모델에서는 코인기 종류도 많겠지만 저희 한성브라보에서 나오는 코인기는 거의 대부분 500원이랑 100원 이렇게 설정이 보통 가능하겠고요. 자, 500원에서 100원짜리로 혹시나 바꾸시게 된다면은, 자, 코인기 뒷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문짝을 열어 보셨을 때
입고 지금 문제를 지금 뭐잖아, 누가 지금.
이쪽 왼쪽 편에 보시면은 제가 드라이버로 좀 얘기를 할게요. 코인기 옆면에 보시면은, 자, 아까 그것만 살리고 이건 일단 끊어봐라. 자, 코인기 왼쪽 한쪽 편을 보시면은 볼트 두 개로 해서 카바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끔 고정이 돼 있는데, 이걸
잠깐만. 자, 시작.
자, 코인기 옆면에 보시면은 볼트 두 개가 이제 고정되어 있고요. 고정된 부분에 플라스틱이 위아래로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동전 500원이랑 100원 크기 조절로 맞출 수 있는데요. 자, 우선은 500원에서 100원짜리로 바꾸시게 되면은 볼트를 십자 드라이버로 한 반 바퀴씩 푸시고요. 반 바퀴씩 푸시면 이 플라스틱이 고정되어 있는 플라스틱이 위아래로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500원짜리와 100원짜리 크기 조절로 가능하다는 건데요. 자, 위에는 더 이상 올라가지 말라고 턱이 하나, 둘 있고요. 밑에 부분에도 턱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맞춰져 있으니까 밑으로 맞추시게 되면 100원짜리, 위로 올리시게 되면은 500원짜리로 변환이 됩니다. 지금은 500원짜리로 변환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카바를 밑으로 맞추고 다시 볼트를 쪼는데 너무 세게 쪼게 되면은 동전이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볼트를 쪼으시고 다시 동전 100원짜리를 넣어 보게 되면 이제 100원짜리는 들어가고 500원짜리는 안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진공청소기 필터 관리하는 요령이나 이제 뭐 교체하실 때 조금 알아두셔야 할 부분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진공청소기 필터는 청소기 문짝을 오른쪽으로 제끼면서 문짝을 여시면은 속에 이제 진공실하고 쓰레기통, 쓰레기통 받침대 이렇게 있는데, 필터가 진공실 문짝을 열었을 때 보통 청소기에 필터가 한 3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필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필터는 말 그대로 요 위에 있는 모다가 바람을 빨아당겼을 때 쓰레기통에서 가벼운 먼지들이 올라가면서 모다 쪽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저희들이 이제 필터 여과 장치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 필터를 좀 자주 털어 주셔야 됩니다. 필터를 자주 털지 않으면은 필터에 있는 공기구멍을 미세한 먼지가 공기구멍을 막아버리면서 모다가 아무래도 과부하가 좀 생길 수 있으므로 이제 모다가 나갈 수 있겠죠. 자, 필터를 좀 자주 터시는 게 모다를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필터는 관리하는 요령이 사실 필터는 반영구적으로 자주만 털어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시면은 필터는 반영구적으로 계속 쓸 수 있는 용품인데 아무래도 훼손 상태에 따라서 필터를 한 번씩 가는 경우도 생길 수는 있습니다. 자, 필터는 지금 이 상태에서 필터가 위에 진공실 위에 고리에 이렇게 끈으로 걸려져 있는 경우도 생기는데 사실 굳이 거실 필요는 없습니다. 터는 것만 좀 자주 털어주시고 놔두실 때는 대충 이렇게 터시고 그냥 놔두셔도 다음에 사용하게 되면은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터는 것만 이제 손님들 사용량에 따라서 필터를 좀 자주 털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또 안쪽에 있는 필터도 이렇게 세 개의 필터를 털고 난 다음에 턴 이제 가벼운 먼지들이 쓰레기통 쪽으로 떨어지게끔 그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털기만 털고 이제 필터 쓰레기통을 비우지 않게 되면은 다음 손님에 의해서 이제 다시 가벼운 먼지들이 올라와 버리기 때문에 필터를 턴 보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필터를 터시고 난 다음에는 항상 쓰레기통을 비워 주셔야 되는데 쓰레기통을 비우시기 전에는 지금 항상 쓰레기통이 진공 상태로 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비우실 때는 바닥을 이제 쓰레기통 받침대를 밑으로 내려놓으시고 그러면 쓰레기통이 빠지게끔 그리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쓰레기통을 비우시고 위치를 맞추신 다음에 받침대를 다시 올리시게 되면은 이제 쓰레기통이 다시 안 움직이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필터는 터시고 난 다음에 대충 이렇게 놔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혹시나 필터를 빼내시게 될 경우에는 빼내실 때는 자, 우선 제가 한번 빼보겠습니다.
필터를 고객님이 받으시면은 필터에 자세히 보시면 앞부분에 여기 홈이 이렇게 원형처럼 나와 있습니다. 요 홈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홈이 끼우시는 안쪽 면, 철판 안쪽 면에 이제 같이 끼워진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보통 다른 분들은 이제 끼우실 때 위로 해서 이렇게 대충 편하도록 이렇게 놔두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필터가 빠지게 됩니다. 그냥 빠지게 돼 있기 때문에 끼우시게 되면 필터도 홈에 완전히 끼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셔야 되는데, 자, 필터 바꾸는 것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필터를 빼내시고 난 다음에 새 필터에 보시면은 홈이 있는데, 요 홈이 요 철판 있는 요 면 쪽 면하고 완전히 끼워지셔야 돼요. 보통 저희들 새 제품에는 필터가 들어가 있는 쪽에는 필터가 어느 정도 힘을 줘서도 필터가 빠지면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필터를 끼우실 때는 필터를 한번 반 접으시고요. 접고 난 다음 처음에 아까 얘기했던 요 테두리 홈을 안쪽에 맞춰 주셔야 되는데, 아래에서 넣으시고 난 다음 가운데 부분을 잡은 쪽에 홈하고 요 철판 부분하고 똑같이 이빨을 맞춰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손가락 힘을 이제 조금씩 풀면서 홈하고 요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주면서 필터를 끼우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필터가 고정이 완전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정확하게 끼우지 않았을 경우에는 필터를 움직였을 때 필터가 빠지게끔, 움직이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다시 이제 반을 접으시고 안쪽으로 손을 잡으신 다음에 홈하고 느낌을 조금 살리셔서 홈하고 정확하게 맞춘 다음 이제 손에 힘을 풀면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막혔을 때 이제 청소기 호스에 대부분 찌꺼기가 막히니까 이제 제거하는 방법 이제 설명드립니다. 한대.
네, 큐.
자, 이 진공청소기에 이제 찌꺼기가 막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의 AS로 많이 생기는데, 직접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조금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자, 청소기에 이제 손님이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청소를 하다가 이제 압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청소기 내부에 있는 모다가 나갔을 경우도 있지만은 이제 우선 제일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청소기 호스에서 대부분 찌꺼기가 많이 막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호스에 막혔을 경우에 이제 찌꺼기를 제거하는 방법은 우선은 이 청소기의 붕대 파이프, 이 붕대라고 하는데 이 붕대 파이프를 양손으로 저처럼 이렇게 잡으시고 이제 위로 올리시면서 빼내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빼내시고 난 다음에 이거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기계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보세요. 기계를 한번 작동시키시고 여기에 빨아당기는 힘을 손으로 한번 만져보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는 압이 센데 이제 노즐 입구에서 압이 약하다는 것은 요 호스에서 대부분 찌꺼기가 막혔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 찌꺼기가 막혔고 작동을 시키고 여기서는 압이 세다, 그럴 경우에는 요 앞에 이제 플라스틱 노즐이랑 호스랑 돌리시게 되면은 이 분리가 됩니다. 분리시키시고 기계를 작동시킨 다음에 빨아당기는 압에서 이 호스를 안으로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빨아당기는 힘이 세다 보니까 들어가다 막힌 것이 다시 이제 토해내게끔 그런 원리로 하시면은 이제 찌꺼기 제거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다른 분들 이제 호스에다가 길다란 걸로 쑤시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같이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찌꺼기 제거하는 데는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